영지버섯이 나왔네?
이게 영지버섯이에요?
네, 여기 이렇게 좀 조그맣게 나오기도 하고. 아이고, 예쁘게 나왔네.
이제 발생했나 봐요.
네. 저쪽에 좀 큰 것도 나왔네. 아유. 여기.
여기도 있네.
응. 여기도 있고.
아니, 이거 이렇게 색깔 하는 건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건 좀 오래돼서. 큰 것도.
노란 건
지금 이제 안녕하세요. 한상돈입니다. 지금 영지버섯이 이제 여름부터 발생이 돼서, 얘는 좀 오래 크는데 다른 일반 버섯보다, 지금 이렇게 아주 유근일 때는 이렇게 색깔이 좀 연하게 나오고요. 예, 발생된 지가 좀 오래 뒤면 이렇게 좀 진하게 굳어져요. 그리고 요게 큰 거, 요거 한번 비춰보세요. 요거 큰 거. 조금 좀, 저 위로. 얘는 굉장히 오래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에, 한참 여름에 발생됐고, 얘네들은 이제 발생된 지 오래 안 된 애들이에요. 그래서 오래 뒤면 들수록 이제 좀 진해지는데, <clears throat> 이 영지버섯은 진시황이 그렇게 찾던 불로초예요. 그래서 생약 이름도 이제 불로초라고 하는데, 맛이 굉장히 써요. 그리고 이렇게 채취할 때 이렇게 홀랑 뽑아버리면 여기서 다시 안 나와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꼭 나온 데서 이렇게 뚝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채취하면 여기서 해마다 또 나와요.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심어놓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해마다 여기서 나오니까, 이렇게 확 뽑지 말고 가위로 잘라서 채취하는 게 좋고요.
이거는 채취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그 줄기 이렇게 쫙 잘라가지고 채취를 하면 돼. 이게 지금 커가지고 소나무까지 이렇게 묻혔는데,
같이 갖고 가.
얘네들은 발생하는 곳이 참나무가 이제 죽어서 썩은 데서 이제 발생이 되는 경우가 있고, 간혹 가다가 소나무나 낙엽송, 그러니까 일본 소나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영지버섯도 있어요. 근데 소나무에서 나온 버섯은 그러니까 영지버섯 표면이 까만해요. 그래서 좀 독특한데, 지금 이제 이렇게 영지버섯 보시면 줄기는 이제 좀 뭐 갈색이기도 하고 이제 붉은색도 띄고 뒤에는 노란색도 띄는데, 천연 항암제예요. 항암제고, 뭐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거야 뭐 꼭 진시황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의 이제 로망이겠지만
괜찮아.
얘네들이 <clears throat> 늙지 않게 해주는 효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네들은 먹는 방법이 좀 특이할 수도 있어요. 얘네들은 팔팔 끓는 물에다가 끓이면 유효성분이 밖으로 나와서 다시 버섯 속으로 들어간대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얇게 썰어서 이 끓는 물에다가 이제 넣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보온밥통이나 이제 80도씨에서 한 100도씨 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용기에다가 요즘에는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24시간을 넣어 놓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그러면 딱 잘라서 넣는 순간 이제 쫙 우러나는 게 이제 보이거든요. 보이니까 그렇게 해서 24시간 후에 싹 따라내는 거예요. 따라놓고 다시 물을 붓고 또 24시간을 또 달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끓는 물에서 끓는 물을 넣고 그렇게 하기를 이제 세 번 하잖아요. 삼탕을 하면 이제 그걸 한꺼번에 다 이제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한 거, 두 번째 한 거, 세 번째 한 거, 삼탕을 다 모아놓고 이제 그러면 얘가 이제 엄청 그 맛이 쓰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 잘 못 먹으려고 그래요. 먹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렇게 삼탕한 걸 다 집어넣고 거기에다가 대추하고 감초하고 넣어요. 그 얼마나 넣느냐는 거는 이제 그 감초하고 대추를 넣고 이제 다시 끓이는 거예요. 끓이면서 맛을 보는 거야. 그래서 쓴맛이 어느 정도 가시고, 아, 내 입맛에 이제 이거 먹을 수 있는 만큼 쓰다 그러면 이제 더 가미 안 해도 되고, 아직도 쓰다 그러면 감초 대추를 더 가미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기 그렇게 봐, 돌려보세요.
아침 저녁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드시는데, 이거를 먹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그러니까 때를 못 기다릴 정도로 소화가 잘 돼요. 굉장히, 그러니까 아침 먹고 점심 때가 그 공백 기간 동안에 굉장히 <laughs> 배가 고파요. 소화가 아주 아주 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게 혈액순환 잘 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혈액순환이 잘 돼야 건강한 거예요. 근데 혈액순환이 잘 되려고 하면 혈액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혈액이 있어야 순환이 잘 되든지 말든지. 근데 혈액을 만드는 그 원초적인 게 이제 음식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좋은 음식을 먹고 그걸 소화를 잘 시켜야 되는 거니까 그게 혈액순환보다 먼저 우선시 돼야 되는 게 뭘 이것저것 음식을 가리지 않고 잘 먹고 잘 먹은 음식이 소화가 돼서 그 에너지원이 이제 혈액으로 되는 거거든요.
소화를. 네.
그러니까 소화가 잘 돼야 되는 거야.
아, 그럼 이거를 따뜻한 물을 먹는 게 좋은가요?
응, 응, 응.
아니면 차갑게 해서 먹는 게 더 좋은가요?
아, 그거는 이제 상관없어요. 그거는 이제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달라지는데, 그거는 이제 뭐냐면, 우려낼 때는 뭐 100도씨 이상 뭐 팔팔 끓이면 다시 이제 유효성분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80도씨에서 100도씨 사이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용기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 아마 먹을 때는 따뜻하면 훨씬 써요.
아, 네. 아,
쓴맛이 훨씬 더 그 혀에서 강하게 느껴지니까 차갑게 드시면 쓴맛은 좀 덜 느낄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있죠. 속이 차가운 사람들은 조금 따뜻하게 먹는 게 유리하고요.
네.
속이 냉한 사람들은 따뜻하게 먹는 게 유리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 어떻게 하냐 그러면 설사기가 좀 있거나 이제 변이 묽은 사람들은 속이 냉한 경우가 많고, 변비나 변비 쪽에 가까울 정도로 대변이 좀 딱딱하면 속이 좀 뜨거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왜냐하면 장기, 이 소장 대장이 뜨거우면 이제 수분을 많이 흡수해서 이제 그 변비 쪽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 신경 써서 드시려면 이제 차가운 거 뜨거운 거를 이제 배려해서 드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여름철이니까 약간 뭐 좀 차갑게 드셔도 먹기는 좋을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찬물보다는 약간 미적지근하게 하는 게 더
덜 쓴가 보다.
네.
좋으니까, 그거를 이제 차갑다 뜨겁다 뭐 그 중간 정도, 온하다, 뭐 열한 거보다는 좀 온한 것이 온한 게 낫겠죠.
네.
한한 거보다 냉한 게 조금 더 덜 쉬울 것 같고, 어쨌든 얘네들은 요 한 개 요 정도 되는 거 한 송이만 먹어도 소화가 굉장히 잘 돼요.
아,
물론 뭐 조금 이제 연세 좀 드시고 소화력이 좀 떨어지는 분들은 좀 오래 드셔도 좋은데, 최근에는 얘네들이 이제 아토피에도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그 맛이 엄청 쓰니까 세균성 질환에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발생이 되면 아마 금년에는 많이 발생이 될 거라고 지금 뭐 판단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오늘 아침에도 굉장히 썰렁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예.
그렇게 밤에 온도가 뚝 떨어지면 이 버섯이 이제 뭐 식용버섯이든 독버섯이든 뭐 우리가 식용 불가든 못 먹는 버섯이든 하여튼 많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이제 밤에도 덥고 낮에도 더우면은 포자가 다 이제 녹아서 없어져 버리는데, 아마 지금부터 이제 얘들은 내년 봄까지 채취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단단한 버섯이라서 그렇게 쉽게 안 썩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상황버섯 같은 경우는 해발 한 700곳 이상 올라가야 이제 채취를 할 수가 있고, 이 영지는 그 높은 산보다는 야산에 훨씬 더 많이 발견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참나무나 아니면 산에 간벌이나 벌목을 했는데 그게 한 3, 4년 됐다고 그러면 거기 가서 찾아보시면은 잘 찾을 수가 있고, 소나무나 참나무가 이제 혼효한 혼효림에 발생이 잘 돼요. 그러니까 한번 그런 데 가서 찾으시고, 채취할 때 이렇게 잘라서 채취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쨌든 잘 채취를 하셔서 여러분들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상돈이었습니다.